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영통구에 위치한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고요. 수원에서 태어나서 계속 쭉 50년 동안 살았던 신수진입니다. 가족은 지금 3명이에요. 아들은 지금 이제 오늘 날짜로 병장이 되었어요. 그래서 군대 간 아들이 있고, 그리고 직장인 남편. 강아지는 이름이 보리 연두고요. 지금 열심히 짖고 있는데 이 예쁜 딸이에요. 그럼 아들 하나, 딸 둘 이렇게 살고 있네요. 네. 구축이에요. 2002년도에 완공이 되어서 만으로 한 23년 된 곳인데요. 아침에 일어나면 하늘이 보이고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다 느낄 수 있는, 원래 이 집 저희 어머니 집이에요. 그리고 저 위에 18층이 저희 집이에요. 이 아파트에서만 계속 쭉 산 거죠. 22년, 3년 산 것 같으네요. 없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병원도 있고 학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저희 부모님과의 추억이 되게 많아요. 같은 라인에 18층에 저희가 살았고, 저희 어머니가 여기 원래는 사셨던 곳이에요. 부모님이 뭐 같이 나가서 외식을 하거나 아니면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, 그래서 정말 한 집에서 산 느낌? 되게 좋으신 두 분이셨어요. 저를 많이 예뻐하셨던. 네. 중국에서 6년 저희 남편 주재원으로 있다가 다시 복귀하는 시점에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, 부모님이 거주하던 집에 저희가 사는 게 장점이 많았기 때문에 사는 쪽으로 당연히 선택을 했고, 15년 전에 이제 인테리어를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집이 좀 오래됐어요. 그 구축이어가지고 여기저기 외풍이 되게 심했고 결로 막 이런 것 때문에 곰팡이도 있었고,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상황이었죠. 네, 어쩔 수 없이 당연히 했어야 했고. 부모님이 이제 중국 가시고 이 집에 온 게 한 1년 반 정도 있다 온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그때는 한국에 없었죠. 제가 중국 상해에서 있었었는데 그쪽에서 거의 한 1년 정도 가까이 시간을 두고 유튜브에 관련된 인테리어 업체는 거의 다 본 것 같아요. 디자이너분들이 소개를 해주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제가 가장 신뢰하는 몇 군데 업체에 한 두세 개를 봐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일기장에 바닥재는 마루는 뭐 어떻고 장단점, 그리고 이제 주방은 뭐 11자 구성, 그다음에 아일랜드 상판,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해가지고. 그런데 이제 결정적으로 유튜브에 되어 있는 업체는 대다수 안타깝게도 서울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의 집이나 뭐 다른 사이트 몇 군데 이제 올린 거고, 되게 많이 알아봤어요. 다 합해서 한 10군데 넘었던 것 같은데요.
제가 그때 막 쇼핑을 하고 있는데 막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문자도 오고. 근데 그 중에 그 이름이 보뚜르 매종이에요. 보뚜르 메종. 근데 제가 그걸 딱 들었을 때 붙들어 매종? 약간. <laughs> 그리고 이제 명함을 딱 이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. 어떤 그 단아한 그 여성분이 앉아서 생각에 잠긴 약간 그런 로고를 딱 보는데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딱 명함 하나를 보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고 싶다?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고 내가 직접 가봐야겠다 그래서 갔어요. 불안함, 걱정은 별로 없었고 대표님이 잘해주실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그 대화 중에 오히려 저보다도 더 욕심을 내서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신뢰감이 좀 그 라포가 형성이 확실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녁 때 제가 왔었던 것 같아요. 저녁에 와서 조명을 딱 켜니까 입체적인 화이트가 주는 어떤 그 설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깨끗하고 하얗고 이걸 떠나서 약간 설레이는데? 이번에 여름에 곤지암을 여행을 갔어요. 방도 되게 많고 너무 쾌적한 새로 지은 그런 펜션이었는데 아, 내가 여기 왜 왔지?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 하나 부족한 건 없는데 아, 우리 집이 더 쾌적하다. 우리 집에서 시원하고 뭐 환한 데서 그냥 쉬면 되는데, 강아지랑 쉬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 왜 왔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번거롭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건 안방이요. 예전에는 베란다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어르신들 항아리, 그다음에 빨래 이런 건조하는 공간이었는데 전 사실은 그런 공간이 필요하지 않았고, 그리고 이제 부모님께서 쓰시던 가구를 약간 제 스스로 귀하게 느껴지는 물건이 안마기였거든요. 거실 쪽에 한 켠에 놓을까? 이렇게 하다가 안마기가 안방에 있는 그 구조가 되게 저는 좋았던 것 같고, 안마하면서 이렇게 스르르 잠이 들잖아요. 그래서 안마기도 넣고 화장대도 넣고 옷장도 넣고 이걸 다 꾸역꾸역 넣으려 보니까 주방보다 안방 레이아웃이 더 힘들었어요. 근데 그 기능들을 그걸 다 넣어줬어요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안방에 제가 원했던 그 안마기가 들어갔고, 그리고 안마기 맞은편에 저만의 공간이 이렇게 작은 독서실 같은 공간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호텔 같아요. 하루를 마감하고 안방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전 퇴근 시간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공간을 딱 차단하는 거예요. 어디 직장을 다녀서 출근 퇴근 느낌이 아니라 공간을 딱 이제 퇴근하자, 이제 자자 그러면 강아지들 알아서 방에 들어가고 이제 문을 닫아요. 안방 문을. 그러면 일단 아, 오늘 하루도 내가 또 퇴근을 해서 그냥 잘 시간이 됐구나. 내일 또 뭐 하지? 시간이 많은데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.
그리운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이 집에서 30년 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이것들이 또 노후되고 또 약간 유행이 바뀌고 그 아파트가 구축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시설도 내가 너무 불편하다 이러면 언젠가는 이제 이 장소가 아닌 다른 곳으로 이제 옮겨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 아, 그때 참 좋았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그런 공간이길 바라죠.